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어, 카메라. 예, 아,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뭐 게을러서 지금 그동안에 동영상이 안 올라갔던 게 아니고요. 어, 또 따로 글을 또 쓰는 게 있어서, 아, 글 쓰는 이 분야 말고 다른 분야에 글 쓰는 작업이 좀 많아서요. 조금 바빴습니다. 그리고 뭐 잘 아시겠지만 해외 출장 갔다 오느냐고 또 그 갔다 온 이후에 또 업무 정리하느라고 굉장히 바빴고요. 아, 이제 조금 시간이 좀 나서, 예, 그 서바이벌 게임 즐기기의 십일 탄 하고 십이 탄 뭐 이렇게 연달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 이 동영상은 <coughs> 서바이벌 게임 즐기기 십일 탄입니다. 그러니까 십일. 어, 주제는 승부욕입니다. 승부욕. 그 승부욕 문제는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아, 이게 지금 갑자기 게임의 뭐 방법, 뭐 규정, 뭐 이런 얘기들을 하다가 뭐 프리즈 규정이나 피탄 규정이나 뭐 게임 뛸 때 이렇게 뛰고 뭐 이런 얘기 하다가 갑자기 지금 승부욕을 얘기하니까 조금 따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큰 문제하고 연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좀비 문제하고도 연관이 되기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팀 전체의 분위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 승부욕입니다. <clears throat> 잘 들어보시면 제가 왜 자꾸 승부욕에 대해서 강조하는지, 그리고 왜 그걸 버려야 된다고 얘기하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게임을 뛰다 보면 그, 그러니까 게임을 뛰다 보면이 아니라 게임을 뛰는 목적에 대해서 일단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그 서바이벌 게임을 즐기시는 목적은 딱 한 가지입니다. 사실 뭐 노는 거죠. 놀자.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쌓인 스트레스 또는 이 주일 또 뭐 팀에 따라서 뭐 한 달에 한 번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 쌓여있는 그 스트레스를 그 풀기 위해서 취미를 가진 거고요. 그 취미 중에 하나가 이 서바이벌 게임인데, 문제는 이 서바이벌 게임 자체를요, 그 뭐랄까요, 이 자기, 자기의 그 뭐랄까, 어, 이 말이 갑자기 <laughs> 설명이 안 되네. 일단 설명이 안 되네. 자기의 그 회사 업무의 연장선 내지, 예, 또는 뭐 경쟁의 연장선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너무 그 이 취미하고, 그러니까 놀러 나온 것, 간단히 말씀드려서 놀 유식한 말 빼고요. 놀러 나온 것과 그 다음에 실제로 일을 하는 것과 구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일을 하실 때는 당연히 경쟁적일 수밖에 없죠. 내가 저 사람을 누르고 올라가야지 나도 진급을 하는 거고요. 똑같은 조건이라면 그 중에서 누군가 뛰어나야지만 그 사람이, 예, 당연히 성공할 수 있겠고, 그래야지만 월급도 많이 받을 수 있겠고요. 예, 무한경쟁 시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경쟁은 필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회사라는 것 자체가 어차피 야생조직 아니에요. 그 안에서 치고받고 싸워서 본인이 성공하면 성공하는 거고요. 못하면 도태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게임을 즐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막상 오면 정말 그 좀 이해가 안 될 정도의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게임을 뛰면서 이 승부욕을 가지게 되면요, 어, 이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어, 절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좀비 짓을 해서라도, 예, 나는 킬수가 높아져야 된다. 이게 내가 이제 초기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킬수라는 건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그거에 중, 그거를 중시한다 그러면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은 없죠. 근데 킬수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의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을 보면 대부분 승부욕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어떤 사람하고 뭐 교전을 하는 과정에서 저 사람이 약간의 반칙을 썼다든가, 아니면 자기가 생각했을 때 저 사람이 좀비라고 생각하거나, 예, 또는 저 사람하고 매번 붙을 때마다 내가 졌다 그러면 저 사람을 어떻게든 이기겠다는 그런 승부욕이 발동돼서 뭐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사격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떻게든 잡겠다고 막 무리한 방법을 쓴다든가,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면 그 뭡니까? 주말에 나와서 본인 쉬겠다고 놀러 나온 건데 나와서 저 사람 이기겠다고 스트레스 받고요. 못 이긴다고 또 그 동영상 촬영하다 보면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뭐 못 이긴다고 자기가 막 욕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뭐 십팔 어쩌고 저쩌고 이제 그러는 거죠. 근데 참 한편으로는 이해가 안 되면서도요. 한편으로는 굉장히 불쌍해 보여요. 음, 불쌍하죠. 주말에 놀겠다고 나온 거잖아요. 놀겠다 나와서 거기서 자기 스스로 경쟁하고 있고, 자기 스스로 분해가지고 막 치를 떨고 있고 욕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집에 돌아왔을 때 과연 그게 스트레스가 풀릴까요? 우리가 취미를 가질 때, 취미는 크게 봤을 때 저는 제 기준에서는 취미는 두 가지의 취미 종류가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정적인 거하고 하나는 동적인 거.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면서 체력을 소모하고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것이 동적인 취미고, 뭐 앉아서 뭐 꽃꽂이를 한다든가, 뭐 물론 남자가 <laughs> 그럴 리는 없겠지만 꽃꽂이를 한다든가 뭐, 어, 하다못해 뭐 프라모델 만든다든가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은 정적인 거죠. 정적인 건 조용히 하는 거죠. 낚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정적인 거잖아요. 하지만 서바이벌은 굉장히 동적인 거거든요. 이 세상의 취미는 크게 두 가지인데 그 두 가지가 사실 따로따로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따로따로가 아니라 하나만 갖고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일반적으로. 두 개를 다 갖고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그런데 그런 취미 중에 하나인, 동적인 취미 중에 하나인 이 서바이벌 게임을 하는데 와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참, 그 얼마나 불쌍한 일입니까? 어, 제가 팀을 오랫동안 운영하다 보니까 팀장도 오랫동안 하고요. 물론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아무도 안 나서기 때문에 <laughs> 요즘 세대는 아무도 그런 힘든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책임지는 일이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사실 하고 있는데, 어, 저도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요. 문제는 이제 그런 친구들을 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예. 그래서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승부욕 좀 발동시키지 말고요. 와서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거면 게임을 뛰지 마세요. 왜 이렇게 힘들게 사-, 살아갑니까, 세상을. 그래서 제가 본, 그러니까 제가 그 팀원들을 뽑을 때 제일 큰 기준을 두는 게, 어, 정팀원 뽑을 때 특히 저희는 정팀원이 된다 그래서 무슨 뭐 대단한 혜택은 없는데 정팀원이 돼야 패치를 붙일 수 있거든요. 팀 패치는 아무한테나 나가지 않습니다. 삼 년이 되고 십 년이 돼도 팀 패치는 나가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정팀원을 뽑을 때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요건이 뭐냐면 과연 저 사람이 즐기고 있는가예요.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는데도 즐기지 않고 아까 같이 승부욕을 발동시킨다든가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뭐 자기를 내세우려고만 한다든가, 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팀에 융화되지 못한다든가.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승부욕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어, 구기 종목에서는 승부욕이 필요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구기 종목을 해보지 않았으니까 예를 들면 뭐 배드민턴이나 테니스나 뭐 이쪽에서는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기는 게 목적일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이 서바이벌 게임에서는 그런 게 목적이 되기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왜냐면 이게 그렇게 과욕을 부리게 되면 결국 사고가 나거든요. 음, 다리가 부러진다든가 하다못해 뭐 피탄에 의한 사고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아까 그 말씀을 드리다가 약간 좀, 예, 그 뭐랄까 핀트가 좀 어긋나긴 했는데요. 제가 그 아까 정팀원 뽑을 때 가장 좋아하는 그 기준이 즐기고 있는가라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승부욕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남자라면 대부분의 승부욕은 있겠죠. 하지만 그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까지 그렇게 내 뽑는 사람들은 좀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희가 가끔씩 이제 주변에 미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미군 팀하고도 이제 교전을, 게임을 많이 하고요. 외국인 친구들하고도 많이 하는데, 물론 다른 팀에서도 여러 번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경험들이. 뭐 경험이 있다 해서 다들 똑같은 느낌을 갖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같은 영화를 보고 같은 책을 봐도 서로의 느낌이 다 다르고요. 거기서 배우는 점이 서로 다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아예 아무것도, 아무런 내용을 못 배우지도 못할 수도 있고요. 근데 제가 미군 친구들하고 또는 미국인들하고 같이 이제 대회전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제가 저희 팀원들한테도 그날 바로 얘기를 즉각 즉각 했는데, 음, 우선 굉장히 그 뭐랄까 표정이 밝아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감정을 표현하는데 좀 소, 좀 뭐랄까 소극적이죠. 그래서 어, 외국인 친구들이 항상 한국 사람을 보면 굉장히 무섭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웃는 표정이 아니라 뭐 이런 표정? 예를 들면 무표정한 표정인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표정이래요. 그 친구들 하는 얘기가. 그리고 사람과 눈이 마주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딱 보면서 왜 째려봐 이런 식으로 쳐다보잖아요. 근데 보통 외국인 친구들은 이렇게 좀 웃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걔네도 사람 사는 동네니까. 근데 제가 게임을 같이 뛰면서 느낀 점이, 걔네들 같은 경우는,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올 때 우선 아이스박스부터 이렇게 큼지막하게 챙겨가지고 왔더라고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아이스박스를 갖고 와서 딱 아이스박스에 얼음이 들어있고 음료수가 들어있고 이렇게 쫙 정돈돼 있고 거의 뭐 뭐랄까요? 파티? 네, 파티 같은 분위기였어요. 반면에 저희 팀원들은 굉장히 그 뭐랄까요? 일사불란하다고 할까요? 제가 우리 팀원들한테 불쌍하다 그랬는데, 게임 갔다 오면 바로 탄 채우고 언제 나가요? 담배 한 대 피면서 언제 나가요? 지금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출발합니다. 뭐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친구들은 여유롭게 맥, 그, 뭐 맥주를 마시거나 아니면 음료수 마시면서 또 쉬는 틈, 틈마다 대화를 자유롭게 나누면서, 예, 준비할 거 준비 다 하고 있었어요.
혹시 드론 같은 거 배터리도 판매하나요?
아니요, 그거는 판매 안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유롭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근데 재밌는 건 쉬는 시간은 똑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굉장히 헐레벌떡, 네, 헐레벌떡했고요. 그 친구들은 굉장히 여유롭게 시간을 보냈다는 거죠. 근데 똑같은 시간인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팀원들한테 얘기를 하긴 했죠. 근데 결정적으로 재밌는 건 이 친구들은 승부욕을 내세운 적이 없었습니다. 네. 제가 만나본 외국인 친구들은 그랬어요. 네. 그리고 저희 팀에 있던 친구들도 그랬고, 모르겠어요. 제가 인복이 좋아서, 운이 좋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뭐 욕심을 부리거나 뭐 제 저 사람이 뭐 누, 누가 좀비를 해서 어 내가 뭐 기분이 굉장히 나쁘다는 표현, 뭐 이런 표현도 별로 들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얘네들은 확실히 이 서바이벌 게임 자체를 노는, 예, 그 노는 나의 취미로서 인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 다라는 게 아니에요. 저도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이죠. 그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취미 안에 취미를 하면서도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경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쟁심이라는 건 좀 많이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좀 자제를 하셔야 되고요. 이런, 이런 경쟁심에서 또 비롯된 것이 결국에는 나중에 팀 내에 그 팀 내에서 분당화되는 정치 세력화도 됩니다. 예. 그게 연결 안 될 것 같죠? 연결이 돼요. 그래서 사실 팀을 운영하다 보면 그런 분당화라든가 그 정치 세력화 이렇게 되는 그런 그 소무리, 그러니까 소규모 무리들 끼리끼리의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는데요. 보고 있으면 굉장히 사실 답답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서운하기도 합니다. 뭐 와서 몇 명이 그거 뭐 팀 한 팀 해봐야 몇 명이나 된다고, 그 팀 안에서도 또 쪼개서 자기네들끼리 또 어, 치고받고 싸우고 서로 비난하고 이런 상황을 계속 겪어야 된다는 게 굉장히 그 사실 팀장으로서는 힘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 경쟁심 있죠. 승부욕 이런 것들이 모든 참화를 불러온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게임을 시작하실 거라면 승부욕 버리시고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즐기시라는 겁니다. 즐기시라는 거. 그러니까 게임 자체를 놓으세요. 그냥 즐겁게. 저희 팀원들 중에서 그 제가 정팀원을 뽑은 친구들 보면 참 재밌는 게 다들 땀을 뻘뻘 흘리고 있고요. 뭐 보내지 않아도 뭐 어디 언덕으로 올라가라 마라 얘기 안 해도 본인 스스로 벌써 올라가 있어요. 힘든 데만 골라서 돌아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표정이 굉장히 밝아요. 그거 아시죠? 그 사람 얼굴을 쳐다보고 있으면 내 얼굴에 미소가 번지는 거. 네. 여러분들 게임을 뛰고 계신다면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 팀 전체가 과연 미소를 번지고 있는가, 하루 종일 막 껄껄대고 웃으면서 즐기고 있는가 확인을 해보세요. 아니면 서로 인상 빡빡 쓰고 있는가, 저놈이 좀비했는데 내가 다음 판엔 잡을 거야 뭐 이러고 있는가 확인을 해보세요. 그런 분위기라면 굉장히 힘들 겁니다, 게임 뛰기가. 그리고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 팀을 찾으실 때 어, 처음에는 뭐 게스트식으로 가시겠죠. 가셔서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이 조건만 확인하시면 그 팀에서 게임을 뛸 수, 뛰는 것이 현명한지 현명하지 않은지 금방 구분이 됩니다. 예. 그래서 몇 번을 보세요. 보고 거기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웃는 표정을 하고 있는가, 즐기고 있는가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승부욕이 너무 넘치지 않는가. 음, 승부욕 지향적인 팀도 있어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뭐 어느 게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래도 취미를 즐기는 거라면 꼭 즐기는 게 목적 아닌가요? 아닌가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본인이 만약에 팀에 들어가셔도 마찬가지고요. 팀에 들어가서 그 팀 분위기가 너무 암울하다 할지라도, 예, 그래도 본인 스스로 즐기시면 됩니다. 그래야 스트레스 풀리죠. 꼭, 꼭 그렇게 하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얘기가 좀 왔다 갔다 했는데요. 어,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서바이벌 게임을 즐긴다는 것이 꼭 어떤 테크닉만을 가르쳐야 되는 게 아니라 어, 기본적인 그 인문학적인 생각도 좀 전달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도덕적인 내용이라든가 좀 더 원칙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생각이나 어, 이런 부분도 좀 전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 부득이하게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좀 재미없을 수도 있고요. 어, 어떤 분들은 뭐 그나마도 이 동영상 이십 분도 안 되는 이 짧은 시간을 보시지도 않던데, 뭐 그건 뭐 즐기시는 분들이 보시는 거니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승부욕은 버리시고요. 그리고 그 시간을 즐기십시오. 어떤 상황이 와도 저 사람이 좀비에서 안 나가도 아, 안 나가는구나, 그럼 내가 더 쓸 수 있는 기회가 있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시고 예, 즐기시면 굉장히 재밌을 수 있, 재밌을 수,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오늘 말이 왜 꼬이는 거야. 예. 그래서 보면 특히 상대방 좀비에 대해서 굉장히 그 격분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격분하실 거 없어요. 뭐 좀비는 뭐 본인은 안 하겠습니까? <laughs> 하다 보면 본인도 좀비짓 할 때 있어요. 사람이 퍼펙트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 뭐랄까 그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뭐라 그런다고요? <laughs> 그런 분들 보면 대부분 본인도 좀비하고 있어요. 항상 좀비에 대해서 막 말만 많은 사람이 있거든요. 좀비에 대해서만 계속 아, 쟤 좀비 심한 것 같아, 쟤도 심한 것 같아, 뭐 이 팀은 뭐 좀비심 문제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러면 그거 결국은 뒤집어서 보면요, 그 사람도 문제가 있어요. 본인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더 남을 지적질한다고 <laughs> 보시면 되죠. 예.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밌게 즐기십시오. 기왕 나가는 거 진짜 몸 불살라서요. 예. 게임 끝날 때까지, 저녁 때까지 아우 힘들어 나 잠깐 쉴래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김 빠져요. 하지 마시고 그냥 충분히 오늘 모든 내 몸속에 있는 에너지를 다 쏟아내겠다는 각오로요. 그렇게 뛰어다니십시오. 그리고 저녁 때 딱 샤워하시고 어, 저는 뭐 술을 한잔 하니까 맥주 한 잔, 맥주 한 캔 딱 드시고 딱 주무시면 다음날 기가 막힙니다. 뭐 그게 서바이벌의 매력이에요. 그래서 어, 그런 재밌는 게임, 즐기는 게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 내, 내용서부터는 또 다시 이제 테크닉에 관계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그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